피부에 염증이 생기고요. 또 이제 심하면 일광 화상까지도 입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증상에 따라서 보통 1기, 2기, 3기로 나누는데 많이들 겪으셨을 뭐 피부가 벌겋게 달아오르는 정도가 1기고요.
예.
물집도 잡히고 진물도 난다.
어.
그러면 2기, 심하면은 이제 전신 증상, 뭐 오한이 나거나 울렁거리거나 그런 증상까지 동반이 되면 3기로 진단을 하죠.
음. 심각한 거군요. 예.
이 화상 치료도 일반 화상 치료에 준해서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만일에 급성 화상이다 그러면 일단 냉찜질, 차게 해주는 우리 뭐 어디 뒤었을 때랑 똑같이 하는 거고요.
음. 냉찜질. 예.
화상을 입고 나면 건조해져요. 그래서 보습을 충분히 해주고.
혹시나 여름에 놀러 가신 분들한테 제가 팁을 드리면 마트에 가시면 아이스팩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는 꼭 그거를 하나씩 좀 챙겨 가시면 현장에서 터트리면 차갑게 돼가지고 병원에 올 때까지도 계속 이렇게 온도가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구비해 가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구강 쪽은 여름엔 사실 뭐 응급 쪽이 있을까 싶은데
여름철은 정말 치과로 따지면 진짜 성수기입니다.
그래요?
오.
여름 정도 딱 되면은 이제 그 활동하기가 이제 좋은 계절이니까 등산도 많이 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
얼마 전에도 이제 환자분이 오셨어요.
음.
등산하다가 잘못 헛디뎌 가지고
예.
네.
예.
넘어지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가.
그렇죠.
아, 너무 아프고.
네 개가 다 그냥 처참하게 앞니가, 그것도 앞니가.
예. 앞니가. 어우. 어떡해, 이거. 예.
그래서 그 뭐 그렇게 치료를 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 또 이제 수영장 워터파크 하는데 좀 미끄럽지 않습니까?
음. 예.
거기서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치아 부딪혀서 사고 많이 나요.
맞아요. 그거 다쳐요. 예.
그러니까 그 치아가 이렇게 뭐 훌러덩 이렇게 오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요.
치아가 훌러덩 할 때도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가발 같은 표현을 하시네.
제가 좀 원래 좀 말이 좀 험해서.
아, 예, 예, 그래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거 일단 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요.
네.
그거를 치과에 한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에 빨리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오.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에 그 치과에 빨리 와가지고 그거를 제자리에다 꽂으면
살려요?
예.
살아?
그거는 살아날 확률이 거의 90% 되거든요.
와.
오.
이제 치아를 찾으면 다행인데 워터파크에서 못 찾을 수가 있잖아요.
예. 못 찾는 경우가 많죠.
그게 더 큰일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미끄럼 탈 때요.
물에 빨려 들어가면. 예.
응.
소리 지르잖아요.
네.
입을 다물고.
입을 다물고 어떻게 소리를 내?
그건 막 어디 인질로 잡혀갈 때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laughs> 이게 사고가 났을 때 워터파크 그 물에서 못 찾죠.
예? 예.
다채로운 즐거움 JTBC.